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정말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정말 상당히 풍부한 옵션과 차량 컨디션 그리고 가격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차량인데요. 바로 현대자동차의 에쿠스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에쿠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찾으시는 분들이 편안한 승차감과 풍부한 옵션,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국산 최고의 세단이라 찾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차량 풀 옵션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 에쿠스 신형 브이에스 사백육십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어, 프레스티지 등급 자체도 상당히 풍부한 옵션을 갖고 있는 거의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거기에 추가 옵션까지 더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당연히 오일 누유 전혀 없는 오일 양호 판정까지 받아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오마이 딜러에서 준비한 가격 팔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그리고 옵션 상태, 실내 상태 알아보기 전에 엔진룸 관리 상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본닛을 열고 엔진 사운드를 제가 지금 계속 듣고 있는데요. 역시 육 기통 엔진보다 팔 기통 엔진에서 느껴지는 그런 엔진의 파워풀하면서도 정숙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엠피아이 특유의 그런 엔진 사운드가 잘 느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엔진 사운드라든가 진동, 이음소리가 없는지 이런 부분 확인하셨다면 어, 중고차 구입하실 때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딥스틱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이 안쪽에서 백연이라든가 혹시 뭐 흑연, 청연 등 연기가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어떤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을 이렇게 뽑는 차량들도 간혹가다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 관리 주기를 잘 못 맞췄다, 혹은 소모품을 교환할 주기가 왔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차량에 치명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훌륭한 엔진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외관 상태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바디의 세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관리하시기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닌데요. 어, 이 차량 제가 사전에 체크를 해봤지만 정말 관리 꼼꼼하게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본닛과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알고 계시던 에쿠스의 그 크롬 휠보다 훨씬 더 세련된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휠의 관리 상태가 정말 매우 좋습니다. 거의 신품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측면으로 넘어와서 사이드 리피 쪽이라든가 측면 쪽에 있는 각종 마감재 부분들, 도어 캐치나 크롬 마감재, 썬팅 부분에도 훼손되거나 추가적으로 손을 봐야 될 부분은 전혀 없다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측면 쪽에서 이렇게 싹 봤을 때, 어, 문콕을 하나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차량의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셨습니다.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어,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뒤쪽 휠 역시나 굉장히 깨끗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쪽 보고 계시는데요. 어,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이큐구백과도 굉장히 좀 닮아있는 모습이 지금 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뒷유리 같은 경우에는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썬팅이 들뜸 현상이 간혹가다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아직까지도 시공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인 트렁크 lid라든가 양쪽 테일 램프 파손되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없고요. 크롬 마감재라든가 레터링 부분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굉장히 쉬운 이 범퍼 쪽에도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가 전혀 하나도 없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 텐데요. 어, 뒷 범퍼와 휀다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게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에도 각종 마감재 부분들, 도어 캐치 부분들 훼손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하나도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아쉽게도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문콕이 두 개 정도는 보인다, 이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이 정도도 굉장히 훌륭하게 관리를 잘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이, 이렇게 아껴서 운행을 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외관 관리 상태에서 잘 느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썬팅은 매우 은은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스톤 칩이 있다거나 실금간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와이퍼 하단 쪽에도 역시나 실금이라든가 마감재가 훼손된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닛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죠. 본닛에도 역시나 붓터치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 전혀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습이 찬다거나 스톤 칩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 역시나 없습니다. 그리고 크롬 몰딩, 크롬 마감재 부분에도 어, 백화가 일어났다거나 훼손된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앞 범퍼 쪽 역시나 뒤쪽과 마찬가지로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시기가 굉장히 좀 쉬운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하단 쪽까지 살펴봤을 때도 스크래치가 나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 상태 어떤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전동식 파워 트렁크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마감재를 따로 설치를 하셔서 구분을 하셔서 적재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어요. 어, 이 부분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고요. 어, 눈에 띄는 건 트렁크 사용감 자체가 크게 없다는 겁니다.
약간의 세월의 흔적을 제외하고는 플라스틱이라든가 각종 마감재 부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 열 쪽에 도어 쪽 보시면 우드라든가 각종 마감재 부분들의 훼손 상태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공간 한번 보시면 legroom이라든가 헤드룸 공간, 어, 당연한 얘기겠지만 굉장히 여유 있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의 사용감이라든가 각종 마감재의 사용감도 크게 느껴지지가 않고, 이 차량 특히나 뒷좌석의 옵션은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armrest 쪽 보시면은 어, 굉장히 많은 옵션들 보이시죠? 사용감이라든가 작동이 안 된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아주 완벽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신데요. 앞도어 쪽 역시나 도어 캐치라든가 각종 윈도우 버튼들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어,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라든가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살펴봤을 때 어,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아껴서 차량을 관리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게, 어, 가죽의 사용감부터 요 핸들의 사용감까지 정말 훼손된 부분 없이 아껴서 사용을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상단 쪽에 있는 우드의 이 그립감도 상당히 좀 두툼한 게 운전하면서 안정감을 좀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나 각종 버튼들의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뭐 telescopic이라든가 열선 핸들, 그리고 각종 옵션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풀 옵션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옵션이 가득 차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화면 역시나 지금까지 아주 선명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지금 화면 보실 텐데요. 후방 카메라 화면 역시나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핸들 방향에 따라 지시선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하단 쪽에 보시면은 지금 dual full auto 공조기 에어컨 버튼과 각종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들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상당히 풍부한 옵션 이쪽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하고 있고, 전방 카메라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그리고 각종 주행 모드 제어하는 버튼, 전자식 에어 서스 제어하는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보이시는 이 다이얼과 버튼들, 디아이에스 다이얼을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상단 쪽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 쪽에 썬루프 작동 상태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이 있다거나 모터에서 이음 소리가 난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좋은 작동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 플래그십 세단에서 만나볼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 차량 중에 한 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에쿠스라는 차량 자체가 지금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나 풀옵션을 찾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가격이라든가 성능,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도 굉장히 훌륭했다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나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 저희 오마이딜러를 검색해 주시면 딜러 전산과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는 저희 공식 홈페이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가격과 성능 점검 기록부까지 직접 간편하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할부나 탁송거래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